자, 앞으로 급등이 예상되고 있는 단 하나의 종목, 여러분들 계좌를 바꿔드릴 종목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빅스경찰관님, 오늘 이 포착해 오신 종목 어떤 종목인지 힌트 좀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힌트는요, 시황에 있습니다. 네, 시황에 있습니다.
시황에서요? 오늘 시황에서 별다른 얘기가 뭐 없었는데?
근데 사실 좀 어려운 힌트긴 한데 이 결국에 지금 증시가 움직일 수 있는 거는 2차전지거든요.
아, 그렇죠.
2차전지가 올라야지 시장이 오르고 2차전지가 빠지면 시장도 빠져요.
맞아요. 사실 우리가 2차 전지가 막 여름에 막 올라갈 때까지만 해도 시장 안 힘들다 뭐 이런 생각했었는데 여름에 지나면서부터 시장도 힘이 빠지고 2차 전지도 힘이 빠졌거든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사실 근데 2차전지가 이렇게 사실 이게 테마의 특성상 어느 정도 대시세를 좀 분출을 했다가 내려오면은 이 다시 한번 이 시장에 영향을 끼칠 정도는 안 나오거든요. 근데 2차전지 자체 이 업종 자체는 워낙에 또 하나의 산업이기 때문에 지금도 이렇게까지 올라왔다 내려온 시점에서도 인기가 아직도 많아요. 특히나 이 최근에 보면은 이제 그 공매도 이슈 있었잖아요.
네.
공매도 이슈가 또 터지고 나자마자 공매도 전면 금지하겠다 하니까 에코프로 그 무거운 주식들이 단체로 막 급등하고 지수를 막 급등시켰던 적이 있잖아요.
네.
역시나 그런 흐름들을 본다면은 아직도 시장에서는 2차전지가 원탑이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에 제가 이 시황에서 힌트가 있다고 했던 것이 다음 주 이제 대주주 확정 기준이 이제 발생이 되잖아요.
아, 그러네요.
그러면 이제 이 양도세 회피 물량을 피하려고 했던 대주주들이 또 한 번 2차전지로 갈 거란 말이에요. 또 2차전지, 또 차전지가 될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에 대해서 단기적인 또 상승 또 우리가 노려볼 수 있다.
우리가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2차전지를 좀 준비를 해왔는데 어떠한 종목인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2차전지가 왜 올라갈 것인지 여기에 대한 이슈를 조금 살펴봤다고 한다면은 사실상 시장에서는 2차전지를 지금도 좋아하고 있다. 그것만으로도 우리가 좀 공략하기에는 좀 부족하죠. 이 이슈를 좀 살펴보자면 오늘 나온 이슈예요. 미국 바이든 행정부가 중국산 제품에 대한 관세 인상을 논의를 한다라고 좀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중국 전기차뿐만 아니라 이 전기차 배터리팩, 그리고 태양광 제품 등 여러 가지의 중국산 제품에 대해서 관세를 매기겠다라고 얘기를 하자마자 어떻게 보면은 2차전지 여기에 대한 전기차 분명히 우리나라의 수혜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역시나 관련주들 조금이나마 어려운 시장에서도 탄탄하게 좀 버텨줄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종목들을 우리가 참 간단하게 좀 살펴보자면 이 종목은 이 첨단 소재 사업, 융합 소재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어요.
2차전지 전해액 첨가제와 OLED 소재를 좀 제품을 생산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 전해액 첨가제에 대해서 잠깐이나마 얘기를 좀 드려보자면, 이 원래는 이 전해액 첨가제, 특정 전해액 첨가제 있어요. 제가 이 얘기를 못 해드리지만 좀 이걸 알게 되면 바로 또 다 힌트가 나가기 때문에, 일본에서 들여오는, 원래 일본에서만 이제 들여와서 사용하던 특정 소재가 있었는데 이 기업이 이거를 국산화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관련되어서 이때 당시에 급등을 했던 사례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뿐만 아니라 2차전지, 그리고 최근에 여러분들 아마 시장 살펴보시면서 메타물질에 대한 이슈도 한번 들어본 적이 있으셨을 겁니다. 그러면서 그때 당시에 메타물질에 관련된 관련주이기도 했어요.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여기까지만 해도 재료가 또 탄탄한데 추가적인 게 있다면 탄소배출 관련주예요. 일반적인 탄소배출 관련주이기보다는 이 CCU 기술, 탄소를 재활용하는, 재사용하는 기술력을 통해 이 기업은 또 그만한 가치를 또 갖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재료를 갖고 있는 이 기업이 사실상 앞으로 또 추가적인 성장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께 또 갖고 나왔는데, 이 종목 어떻게 보면 오늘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보셨던 차트들의 흐름과 비슷해요. 어떻게 보면은 이제 1차적인 상승 이때 당시에 다 나왔고 그 뒤에 뭐가 나왔죠? 조정이 나옵니다. 지금도 역시나 거래량이 메마른 조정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이때 당시 보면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거래량이 동반되는 상승 이어지고 있었어요. 특히나 최근에서야 다중바닥을 좀 이렇게 잡아가면서 이때 당시에 1차적으로 급등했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때 당시도 역시나 2차전지 관련주, 메타물질 관련주로 상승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봤던 자, 이 패턴 보이시죠? 상승 이후에 눌림목, 그리고 특정 지지구간의 형성. 아까 여러분들이 차트를 잘 보셨더라면 이 뒤에 뭐가 나왔었죠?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모든 패턴이 똑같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유사한 패턴을 가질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렇다면 어느 정도의 상승은 우리가 좀 짧게 보든 크게 보든 어느 정도의 수익은 또 볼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자, 궁금하신 분들 노란톡방 들어오시면 되시고, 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 오늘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이제 제 노란톡방에 들어오고 싶으셔도 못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들어오셔야 앞으로 내년에 여러분들이 더 좋은 수익, 더 좋은 계좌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제가 좋은 종목들 드릴 테니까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노란톡방으로 함께 하시기 바랄게요.
네, 자, 오늘의 공개수배 포착주는 2차전지 내에서 저희가 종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차전지, 다 죽었다라고 생각했는데 2차전지는 여전히 기대가 되는 테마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 그 성장성에 대해서 그 누가 의심을 할 수 있겠습니까? 다만 여태까지 좀 급하게 올라왔던 측면들이 있다 보니까 좀 조정을 받고 있었는데 하지만 여전히 그 성장성은 밝은 상태죠.
더군다나 이제 다음 주에는 수급 이슈로 인해서 2차 전지주들이 좀 빠르게 움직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 전략들 토대로 해서 오늘의 이 종목 저희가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란톡 저희 비밀수사회의 들어오시는 분들에게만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그리고 전략, 뭐 매수가 어떻게 잡으셔야 되고 어느 정도 비중으로 얼마만큼 유지하셔야 되는지까지도 저희가 전략 상세하게 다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은 그냥 비밀수사회의만 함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비밀수사회의, 우리 빅스경찰관의 비밀수사회의는 정말 오늘이 아니면 이제 더는 함께 하실 수 없으니까요. 오늘 이 기회 놓치지 말고 꼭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하단에 계속해서 QR코드 노출되고 있습니다. 이 QR코드에 여러분들 스마트폰 기본 카메라 어플 켜신 채로 그냥 가까이 가져다가 대시기만 하면 바로 비밀수사회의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참여하는 건 오늘이 마지막이지만 한번 비밀수사회의 들어오시면 계속해서 우리 빅스경찰관과 시장에 대한 수사들 계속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 오늘은 꼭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